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 만든 챌린지 노트를 공유를 할 거예요. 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제일 첫 번째 최신 순으로 정렬되어 있을 때 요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눌러가지고 Get It Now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만약에 다른 것도 받으실 거면 다른 것도 같이 카트에 넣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요런 창이 떴을 때 여기에다가 이름이랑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 그래서 이름이랑 이메일 주소를 넣고 진행을 하면 마지막 페이지가 이렇게 체크아웃 페이지가 뜰 거예요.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죠? 요거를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이게 사파리였으니까 사파리에서 다운받은 항목을 봐야 되잖아요. 요거를 눌러주시고 이 미리 보기 페이지니까 여기에서 다른 노트 어플로 이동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는 노트 앱을 열어주시면 돼요. 제가 일단은 굿노트에서 열어볼게요. 열기. 굿노트가 실행이 되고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위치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document에다가 불러올게요. 이렇게 불러와 줬고요. 총 다섯 가지 컬러로 만들었어요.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기록지 같은 거 만든 컨셉이랑 조금 비슷하죠. 컬러도 그렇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컬러를 지정을 해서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하이퍼링크 없이 그냥 한 장짜리에 내 모든 기록이 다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만든 서식이니까 제가 샘플을 만든 게 있어서 보여드리자면 이쪽 상단에다가는 여러분이 이게 몇 번째 도전인지, 만약에 같은 목표를 가지고 삼십 일씩 끊어서 도전을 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살을 오 킬로그램 빼는 게 목표인데 그게 삼십 일 챌린지가 아니고 나는 뭐 구십 일 챌린지로 하겠다. 그러면 삼십 일 노트를 세 장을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십 일 단위로 끊어서 하되 여기에다가 몇 번째인지, 뭐 첫 번째인지 두 번째인지 체크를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챌린지는 하나인데 시작하는 날짜가 매달 일 일 날 시작을 많이 하실 거예요. 뭔가 계획을 세울 때 새해 아니면 새로운 달 이때 많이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해당 month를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적은 거는 저는 이제 사월이라고 적었고요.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진행 상황을 적을 수가 있고, 여기 밝은 네모 칸에다가는 해당 날짜를 적어주시면 돼요. 보통은 만약에 일 일 날 시작한다고 치면 여기도 사월 일 일, 이 일, 삼 일 똑같은 숫자로 진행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여러분이 삼십 일 동안 할 목표를 적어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명상을 하루에 한 번 하고 삼십 일 중에 이십오 일 이상을 하는 게 목표이고, 이 도전을 하는 이유는 이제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 자세하게 쓸 수 있도록 칸을 넓게 적어놨어요. 제가 예전에 어떤 책인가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꿈 같은 거나 목표 같은 거를 되게 세분화해서 자세하게 설정을 해놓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좀 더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다고 그런 걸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자세하게 적으시라고 칸을 여유 있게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삼십 일 노트를 만든 거는 한 문장 쓰기를 하다 보니까 다른 뭔가 삼십 일 동안 할 수 있는 서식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도 보시면 셀프 리워드라고, 내가 만약에 삼십 일 동안 이 계획을 제대로 지키고 도전을 성공을 했을 때 스스로한테 보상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뭘 할지 여기에 셀프 리워드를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미지까지 넣으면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되니까 이미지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삼십 일 동안 체크를 할 수 있게 보통은 여기에다가 많이 적겠지만 habit tracker 사용하는 것처럼 이 한 달을 채우는 그 재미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 쬐끄맣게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 상황을 체크를 해주시고, 지금 이 샘플을 만들 때는 일단 일 일부터 십사 일차까지 제 모든 계획을 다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해당 날짜가 됐을 때 진행이 된 계획이면 그때 이렇게 형광펜을 칠할 수 있게, 저는 이런 개념으로 이거를 만든 거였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챌린지 노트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하루하루 지켜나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줄씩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줄에는 이 샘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십사 일차 때 어떤 명상을 들을 건지 그 명상의 제목을 적어놨고요. 이게 진행이 되고 내가 이거를 완료를 했을 때 뭐 어떤 느낌이었는지 스스로 평가, 스스로 작은 노트를 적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앉아서 하는 게 쉽지 않다, 뭐 처음 몇 분은 집중이 잘 안 되었음, 이런 식으로 느낀 점을 짧게 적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고요. 아니면 이런 짧은 노트를 안 써도 되고 이 두 줄 꽉 채워서 여러분이 원하는 계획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샘플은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같이 살짝 적어볼까요? 제가 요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다이어트 위주의 챌린지 노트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저는 볼펜을 많이 쓰고 지금 여기에서는 영 점 칠을 쓸게요. 좀 두꺼운 편인데 잘 보이기 위해서 영 점 칠을 골랐고, 여기에다가 아까 샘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는 사월이라고 적을 거예요. 아, 그리고 얘가 에이포 사이즈로 만들어졌으니까 혹시 출력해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출력해서 쓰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목표를 적어야겠죠. 제가 삼십 일 동안 어떤 게 목표인지 조금 자세하게 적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음, 삼십 일 동안 이 킬로그램 감량을 위한 유산소 플러스 근력 운동 삼십 일 중 이십오 일 이상 완료하기. 이게 제 첫 번째 목표가 되겠고요. 이거를 하는 이유는 건강한, 이렇게 적어주시고, 보통 다이어트 할 때는 좀 자극적인 사진들을 보면은 좋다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셀프 리워드 삼십 일 동안 이렇게 하고 나 스스로한테 어떤 거를 줄지 여기에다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만약에 사월 일일부터 시작한다고 치면 여기에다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순서대로 적으면 되겠죠? 이렇게 쭉 적고 이제 여기다가 운동 계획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좀 얇은 걸로 바꿔서 걷기 만보 이상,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 일차 때는 이런 운동에 관련된 거는 이제 여러분이 워낙에 더 잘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이렇게 짝짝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삼십 일 동안 제가 이십오 일 이상 완료하기가 목표이니까 되도록이면 쉬는 날짜도 딱 계획을 해놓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육 일차 때 휴식이라고 해놓고 걷기만 오천 보 이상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자, 만약에 사월 일일 날 이 운동을 다 끝냈어요. 그러면 형광펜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여기에다가 동그라미 쳐주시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삼십 일을 꽉 채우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보상도 받아가시고 꾸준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거 서식 사용하시고 뭐 인스타그램 태그라던가 블로그에 올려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구경 가니까 많이 많이 사용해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